출퇴근길에 신나고 유쾌한 동반자 우주 최강 니오비 Chinese number one 팟캐스트 유튜브 방송 중국어는 만취인차이나 지금 시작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엄청난 상상 초월 천하제일 중국어 엄상천입니다. 자, 오늘 만취인차이나 구백팔십사 회 방송 시작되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방송의 오늘의 교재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있죠. 바로 여기 있는 교재고 중국어 에센스 에스씨투 놓치지 않을 거예요 라는 교재이고요. 오늘 할 내용은 삼백구십팔 번, 삼백구십구 번 들어가겠습니다. 삼백구십팔, 삼백구십구 번입니다. 자, 삼백구십팔 번은요. 어, 우리 hsk 시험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그 성어이자 회화에서도 많이 쓰이고 우리가 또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쓸 수 있는 바로 그런 표현입니다. 循序渐进이라고 하거든요. 循序渐进, 循이라는 단어가 무엇을 따라가다라는 뜻이잖아요. 그리고 序라는 단어는 순서예요. 循序라고 한 다음에 渐进,渐进,渐은 逐渐,渐渐的渐이죠. 그래서 차츰차츰, 점차 이런 뜻이에요. 그리고 进 들어가다, 즉 循序渐进이라고 하면 순서에 따라 차근차근 하나씩 나가다 이런 표현입니다. 일정한 순서에 따라서 진행하다라는 뜻이죠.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공부할 문장은 일을 할 때는 한 걸음 한 걸음씩 순서대로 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, 그렇지 않으면 要不然的话,否则的话, 그렇지 않으면 속, 그렇지 않고 속도만 따지면 오히려 일을 망칩니다라고 해가지고요. 오늘은 그러니까 요거 하나에다 보너스 프로, 포, 표현이 하나 더 나오는 거예요. 그게 뭐냐면 빨리 하려고만 하다가 오히려 일을 그르친다는 표현으로 欲速则不达라는 표현이 있어요. 则不达,则不达, <laughs> 则不达,则不达. 지금 제가 녹음하고 있는 이 순간 방금 우리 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는요. 하루 세 문장 녹음하잖아요. 그 중에서 오늘 했던 문장이 이런 게 있어요. 죄송하지만 일 좀 서둘러 주세요. 좀 빨리 좀 처리해 주세요 라고 할 때 麻烦您给我加急라는 게 있어요. 给我加急,给我加急인데 지금 리리 언니가 이 번 할 때 我加急 서둘러야지, 我加急 서둘러야지 라고 해서 아 우리 그 제가 좋아하는 아재 개그를 또 이렇게 한번 해주셨습니다. 我加急给我加急 이 표현을 我加急 우짜긴 어째 우짜긴 어째 서둘러야지 지금 얘기를 한 것 같아요. 我加急라고 해서 지금 한번 해봤고요. 어, 너무 서두르다 보면 또 어떻게 된다? 위, 위가 하고자 할 욕자잖아요. 그래서 하고 싶어 한다. 欲速 속도만 너무 따지다 보면 则 곧 즉자예요. 곧 不达그 목, 원하는 목표에 이르지 못한다. 도달할 달자잖아요. 그러니까 도달하지 못한다. 그래서 오늘은 요 두 개가 들어간 문장을 공부해 보겠습니다. 제가 깜빡 잊고 앞에 원래 좀 오프닝으로 멘트를 좀 썰을 깔면, 자, 酒鬼朋友们准备好了吗? 요렇게 하고 시작을 하는데 깜빡 빼먹을 뻔했습니다. 酒鬼朋友们准备好了吗? 오케이. 자, 그럼 다 같이 큰 소리로 외쳐보겠습니다. 往前冲! 오케이. 자, 좋습니다. 그러면 오늘 할 내용 살펴볼게요. 循序渐进이라고 했죠. 오늘 문장은 일을 할 때는 한 걸음 한 걸음씩 순서대로 해야 합니다. 그렇지 않고 속도만 따지면 오히려 일을 망칩니다. 做事要一步一步循序渐进地做，否则欲速则不达. 다른 성분이 하나도 안 들어가고 요 두 가지 성어를 메인으로 활용을 했어요. 그쵸? 다시 해볼게요. 做事 일을 할 때는 做事要 뭘 해야 된다? 一步一步 한 걸음 한 걸음씩 循序渐进的 차근차근 做 해야 된다. 否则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? 欲速则不达 라고 했어요. 欲速则不达 너무 서두르면 欲速则不达则不达 이렇게 <laughs> 외우시면 되겠네요. 다시 한번 여러분들 발음 들으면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. 做事要一步一步循序渐进的做. 다시 할게요. 做事要一步一步循序渐进的做，否则欲速则不达 라고 했습니다. 이 두 가지 잘 기억해 두시고요. 자, 우리 짠짠 라오스의 발음을 들으시면서 여러분들도 큰 소리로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연습해 볼게요. 세 번 읽어보겠습니다.
三百九十八，循序渐进。做事要一步一步循序渐进地做，否则欲速则不达。做事要一步一步循序渐进地做，否则欲速则不达。做事要一步一步循序渐进地做，否则欲速则不达。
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 문장은요, 삼백구십구 번입니다. 하나만 더 하면은 벌써 사백 번이네요. 하지만 아직 우리에게는 육백 개가 남아있습니다. 여러분, 지금이라도 빨리 교재 준비하셔가지고 같이 또 영상 보시면서, 그리고 여러분 제가 유튜브로 영상을 올린 게 얼마 안 돼요. 그래서 앞에 있는 것들은, 어, 없는 것들도 있어요. 영상이 없는 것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은 팟캐스트, 팟빵이라고 하는 어플 다운받으시면 거기에서 중국어는 만취인차이나 또는 만취인차이나 중국어 검색어 넣으시면 바로 뜨거든요. 거기에서 이 중국어 에센스 에스씨투 놓치지 않을 거예요. 일 번부터 쭉 다 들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최근부터 앞으로 육천 번까지는 전부 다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영상 보면서 같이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삼백구십구 번은 孤注一掷라고 합니다. 그 도박 같은 거 할 때 노름꾼이 남은 밑천을 다 걸고 최후의 승부를 걸다. 즉 마지막에 올인하는 걸 말하죠. 또는 뭐 위급할 때 내 남은 힘을 다 발휘해서 한 차례 모험을 걸다 이런 표현이래요. 그러니까 내 모든 걸 다 걸다라고 해서 孤注一掷. 자, 예문은 이런 올인하는 모든 것을 다 쏟아붓는 이런 방식은 리스크가 있다는 걸 나도 알지만 하지만 나도 다른 방법이 없어 이런 표현이에요. 这种孤注一掷的风险我也知道，但是 또 하나 나왔네요. 无可奈何,无可奈何 어찌할 도리가 없다. 그래서 이 우리가 드라마나 예능에서 제가 뽑은 문장인데도 불구하고 HSK 너무 많이 나오는 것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. 无可奈何,无可奈何라고 하면 도저히 어찌할 방법이 없다는 뜻이에요. 无可奈何 또는 두 자로 줄이면 无奈라고도 하죠. 无奈 또는 无可奈何 나도 어찌, 어찌할 방법이 없어요. 어쩌라고요. 뭐 이런 거네요. 자, 这种孤注一掷的风险我也知道。这种 이러한 这种孤注一掷 한 번에 다 몰빵하는, 그렇죠. 몰빵이라는 단어 생각났네요. 这种孤注一掷的风险，风险이 리스크죠. 위험은 我也知道 나도 알아. 但 나도 어때? 我也没办法没办法를 无可奈何 어찌할 수가 없네요 라고 표현이 된 거죠. 어. 다시 한번 这种孤注一掷的风险我也知道，但无可奈何。 자, 이 문장 다시 한번 우리 짠짠 라오스의 발음 들으시면서 여러분들도 큰 소리로 따라서 읽어보세요. 반복해서 들어보시고 여러분 입에 어, 딱 내 것으로 만드시면 좋겠어요. 자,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三百九十九，孤注一掷。这种孤注一掷的风险我也知道，但是无可奈何。这种孤注一掷的风险我也知道，但是无可奈何。这种孤注一掷的风险我也知道，但是无可奈何。
오케이, 아주 좋습니다. 点赞 아주 좋습니다, 여러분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두 문장 정리해봤습니다. 표현만 정리해보자면 먼저 循序渐进,循序渐进 순서대로 차근차근 하나씩 해나가다 이 표현 하나 알아야 되고요. 그 다음 두 번째는 뭐였죠? 빨리 서두르다가 일을 망친다. 欲速则不达,欲速则不达 라는 표현이 있었고요. 세 번째는 뭐가 있었죠? 한 번에 몰빵하다. 孤注一掷,孤注一掷,孤注一掷 요거 있었고요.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无可奈何,无可奈何 여기까지 이 표현들 한번 정리해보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다른 얘기 빼고 그냥 오늘 공부할 내용만 두 개를 삼백팔십, 아니 삼백구십팔 번, 삼백구십구 번 요 두 가지를 빨리 한번 살펴봤습니다. 내일은 사백 번입니다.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. 오늘 한 내용 여러분 여러 번 듣고 여러분 입으로 외워보시기 바랍니다. 큰 소리로 읽고 따라해야지 내 귀로 들어와서 빨리빨리 자극이 돼서 내 것으로 만들어지는데 그 만들어지는데 시간을 줄여줍니다. 아시겠죠? 그러니까 항상 큰 소리를 내서 읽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오늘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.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고요. 저는 내일 또 아주 재밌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辛苦了. 바이바이.